팀별로 연습을 해가지고 모이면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단 거 단 거 보다 단 거 your love. 한 번 더. 단 거 단 거 보다 단 거 your love. 어려운 부분 있어?
이거 계속 이렇게 헷갈려요.
헷갈려. 준이 오른손잡이야?
이쪽 손으로 까먹어요.
그치? 이쪽 손을 이렇게. 이걸 기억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맞아, 너무 잘해.
지안아, 더 잘할 수 있는 팁을 언니가 알려줄게. 이때 다리를 이렇게 벌려줘. 오, 맞아. 당고 따고까지 하고 여기서 점프하고, 오, 맞아. 점프하고 다리를 이렇게 하고 당고 유올라 이렇게 하면 돼. 어. 너무 잘한다.
집에 놀러와.
집에 놀러와? 알겠어. 꼭 초대해줘. 한번 해볼까, 서연이? 5, 6, 7, 8. 단거 단 거 보다 단거 your love. 아! 맞아, 서연이 맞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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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할 수 있겠지? 고마워, 고마워, 서연이.
다다다 하고 옆에. 어? 옆에 뭐가 있네? 그렇지, 맞아. 그리고 예쁜 척. 그렇지. 그리고 고개를 옆으로 두 번. 맞아, 그거야. 맞아. 다리도 한 번만 봐봐. 차자자. 착. 착. 모으고 다리를 이렇게 하면 돼. 그렇지. 착. 착. <laughs> 할 수 있어, 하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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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